마하나임 초장 기도원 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나미비아 전준선 선교사님의 선교편지입니다. 나미비아 공립학교에서 가르치는 사역, 엘리야 사역 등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10월 13일, 15일 한 교실에서 3명의 확진자 학생이 나와서 급 봉쇄령을 내리고 학교 방역을 마치고 학생들과 교사들이 검사를 받고 일주일 만에 대면 수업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모쪼록 3학기가 무사히 마무리되기를 기도합니다. 작년부터 코로나로 현재 개인이나 가정들의 어려움이 많습니다. 물가가 많이 올라서 함께하는 에로스 학생들과 학교 일꾼들, 그리고 선교사님이 살고 계시는 지역에 최저임금을 받고 있는 이들에게 주식, 야채, 과일 등을 나누고 있습니다. 엘리야 사역을 통해 영혼 구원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 사역에 기름 부음이 있기를 소망하며 사역하고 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경제와 치안이 안정되며 생활의 어려움이 회복되기를. 에로스 여자 중고등학교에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며 3학기가 무사히 마무리되고 가르치는 말씀과 교육사역에 최선을 다하도록 힘주시기를. 나눔 사역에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며 사역에 필요한 재정을 채우시기를. 엘리야의 사역에 은혜와 기름을 부어주시고 사역에 어려움 없도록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 후원 선교사이신 몽골 박인욱 이현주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입니다. 현재 몽골에서 빵퍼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토요 빵퍼에서 아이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고 있는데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빵을 늘려 나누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빵퍼 후에는 섬김이들과 함께 다일 공동체 성찬 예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돌아가고 남은 스태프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빵퍼 사역으로 아이들을 섬기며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기를. 자원봉사자 스태프들이 한국어 배움에 있어서 실력이 늘고 함께 교제하며 복음이 전해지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